안녕하세요 여러분, 싸이오닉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화이트 감성으로 꾸며진 멋진 게이밍 피씨를 준비했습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블랙 감성으로 멋지게 꾸며진 고가의 피씨가 정말 인기가 많았는데요. 이번 피씨가 굉장히 흡사한 구성의 화이트 감성의 피씨라고 할 수 있을 듯 합니다. 하드웨어 사양도 엄청나고요. 외관도 정말 훌륭하죠. 자, 그러면 화이트 감성으로 멋지게 꾸며진 이번 피씨 하드웨어 구성부터 함께 살펴보시죠. 씨피유는 AMD RYZEN 세븐 구천팔백 엑스 쓰리디입니다. 역시 게임을 위한 하드웨어 구성에서 가장 인기가 좋은 씨피유 중 하나고 게이밍 성능도 정말 최고라고 할 수 있죠. 마더보드는 기가바이트의 엑스 팔칠공 어로스 엘리트 와이파이 세븐 아이스 모델로 구성되었습니다. 화이트 감성의 시스템에 요즘에는 기가바이트 마더보드가 대세라고 할 정도로 많이 사용되고 있죠. 무려 피씨비까지 화이트로 구성된 이 화이트 성애자들이 그냥 지나칠 수 없는 제품입니다. 메모리는 지스킬의 립저스 엠 파이브 네오 알지비 화이트 모델이고요. 십육 기가 두 개, 총 삼십이 기가로 구성되었습니다. 그래픽카드 역시 화이트 감성의 대표 브랜드죠. 갤럭시의 갤라즈 지포스 RTX 오공칠공 Ti 화이트 오씨 모델로 구성되었습니다. 역시 이번에 새롭게 출시한 그래픽카드로 고객님께서 저희 싸이오닉에서 예약 구매를 진행해 주셨습니다. 이 화이트 감성과 화려한 알지비 감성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이 제품을 선택하셔야죠. 화려한 에이알지비 엘이디가 점등되는 triple fan이 적용된 제품으로 튜닝 효과가 정말 끝내주는 그래픽카드입니다. 저장 장치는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피사십일 이 테라바이트 엔브이엠이 엠 닷 투 에스에스디 하나, 그리고 데이터 보관을 위해 시게이트의 이 테라바이트 하드디스크 한 개가 추가로 장착되었습니다. 케이스 후면에 장착된 파워 서플라이는 안텍의 지에스케이 팔백오십 와트 화이트 full modular 제품으로 구성되었고요. 이번 시스템이 조립된 케이스는 리안리의 O11 비전 컴팩트 화이트 케이스에 구성이 되었습니다. 지난번 블랙 시스템과 마찬가지죠. 원래는 케이스 상단까지 강화유리로 마감되는 튜닝 케이스인데요. 이번 시스템 역시 케이스 상단으로 일체형 수냉 쿨러를 장착할 수 있도록 구성되었습니다. 그리고 빠질 수 없는 튜닝 포인트 sleeving 케이블은 리안리의 스트리머 wireless 제품으로 마더보드 이십사 핀과 그래픽카드 보조 전원까지 깔끔하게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씨피유 냉각을 위한 일체형 수냉 쿨러 역시 리안리의 하이드로 시프트 엘씨디 삼육공 에스 화이트 모델로 구성되었습니다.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냉각 팬으로 교체해드리기 위해서 가격이 제일 저렴한 엘이디 팬이 없는 기본 팬 구성의 제품으로 구매를 했고요. 라디에이터 냉각과 케이스 전체에 장착될 총 열 개의 냉각 팬 모두 리안리의 유니팬 에스엘 와이어리스 일이공 화이트 제품으로 모두 깔맞춤 구성을 해드렸습니다. 이렇게 구성하시는 게 아무래도 좀 경제적이겠죠. 케이스 상단과 후면은 배기 구성으로, 하단과 측면은 흡기 구성으로 깔끔하게 조립을 완료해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시스템 내부의 모든 엘이디 색상은 마더보드에 직접 연결된 메모리와 그래픽 카드는 기가바이트의 알지비 퓨전이라는 엘이디 제어 전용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엘이디 세팅이 가능하고요. 나머지 리안리 제품의 경우는 리안리의 엘커넥트라는 프로그램으로 별도로 세부 세팅이 가능합니다. 이 리안리 제품들이 wireless, 그러니까 무선 제품으로 변경되면서 마더보드 전용 프로그램으로 함께 세팅할 수 있는 부분이 불가능해졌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정말 아쉬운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혹시나 이 부분이 개선의 여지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개인적으로는 좀 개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화이트 감성으로 정말 멋지게 꾸며진 고성능 게이밍 피씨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멋진 나만의 피씨 구매를 원하시거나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면 아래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카카오톡 일 대일 상담도 언제든지 가능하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아직도 저희 싸이오닉 유튜브 구독자가 아니시라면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또 다른 멋진 시스템과 함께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